머허 유부장 인사드리겠습니다. 금일 제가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이제 뒤쪽에 보이는 이제 국회의원분들이 참 즐겨 타던 차량 중 한 대죠. 체어맨 차량, 체어맨 에이치 오백 에스 차량 소개시켜 드릴게요. 네, 이 차량 정확한 연식은 이천십일 년식 십일 년형으로 출시된 차량이고요. 정확한 차량명은 쌍용사의 체어맨 에이치 오백 에스 최고급형 등급 사용하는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성능 기록부 띄워드릴 건데, 성능 기록부상 표기될 수 있는 부분 중에 교환, 단순 교환, 그리고 판금 또한 없는 완전 무사고 판정받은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 차량은 용도 변경 이력이 포함이 안 되는 개인이 운행을 하던 차량이라는 점 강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신차 출고가 당시에는 약 사천이백만 원이라는 어마무시한 금액 으로 출고되던 차량인데, 지금 저희가 중고 매물로 갖고 온 금액, 진짜 이 말이 딱 어울리는 차량이죠. 숨만 붙어있을 만큼 감가를 쳐맞은 상태인 차량 가지고 나왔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차량 상태 안 좋지 않습니다. 엔진 미션 상태 최상이라고 볼 수 있고요. 그 외관상으로는 사실상 삼백 조금 안 하는 금액 차량이기 때문에 어, 외관상은 크게 기대를 하시면 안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좀 해보게 되네요. 해당 차량 판매 금액만 이백구십, 이백구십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외관 실내 꼼꼼히 살펴봐 드릴게요. 네, 일단 전면부 모습 보시게 되면 그냥 체어맨 H, 그 여러분들이 많이 보시던 외관 디자인을 하고 있고요. 헤드라이트 부분이 약간 조금 독특한데 그 이모티콘 약간 웃음 표시 그런 이모티콘 같이 생겼고요. 헤드라이트는 이제 제논 램프 포함하고 있고 라이트 부분 백화 현상 전혀 없습니다. 정말 깨끗하고 밑으로 안개등까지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본네트 부분으로는 이제 체어맨의 상징 엠블럼 포함하고 있습니다. 측면부 모습 보시게 되면 보통 요 정도 연식 지난 차들은 휠의 기스가 조금씩 있죠. 근데 이 차도 조금은 있는데 진짜 거의 없다고 보셔도 무방할 정도로 휠 기스 거의 없고요. 타이어 잔량은 거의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쪽으로 체어맨 레터링 포함하고 있고, 측면부 사이드 쪽으로는 얘가 블랙바디인데도 크게 보여지는 기스는 현재 없는 상태다. 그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후면부 쪽 넘어왔는데 어, 후면부는 조금 아쉽네요. 이 트렁크 부분에 약간의 실기스들이 조금 있는 상태고, 사실상 사천만 원짜리 차가 지금 십분의 일 가격도 안 남은 상태라 이 차를 갖고 계신 차주인 딜러분이 외관상에 돈을 들일수록 아무래도 차값이 올라가다 보니까 그냥 싼 가격에 가져가라, 요런 마인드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또 하게 되고요. 트렁크 부분 오픈하게 되면 요거를 쭉 누르면 이제 탁 따지고요. 이렇게 올리면 굉장히 쾌적하고 넓은 공간에 트렁크 공간 만나보실 수 있고, 요거 이렇게 들게 되면 스페어 타이어까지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트렁크도 그래도 관리를 좀 하면서 운행을 하셨는지 깨끗해요. 곰팡이 냄새도 안 나고 깨끗합니다. 그리고 뒤쪽 옵션으로는 이쪽으로 후방 센서 그리고 후방 카메라 이렇게 자리 잡고 있는 모습 봐주시면 되겠고요. 여긴 또 찍혔네. 꽝 찍혔고, 음, 뒤쪽은 제가 봤을 땐 큰 특이사항 없고요. 마지막 차량 측면인데 여기도 그냥 짜잘한 문콕 한두 개 정도는 보여지는 상태고요. 어, 이 차는 그 타이어 부분에 있어서는 당장에 교환하실 필요는 없으세요. 앞뒤 다 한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기 때문에 그냥 엔진오일만 한번 교환하고 운행하시면은 한 일, 이 년, 뭐 이, 삼 년도 거뜬하게 운행이 가능한 진짜 엔진 미션 짱짱하게 관리되어 오던 차량이다. 그렇게 강조드리면서 여기 보시면 지금 불법 주정차 스티커 붙었던 흔적이 있는데 요거는 오시기 전에 제가 깨끗하게 제거를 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요 정도 보여드리면 외관은 다 보여드린 것 같고요. 실내 들어가서 포함된 옵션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체어맨 실내 탑승해봤고 이쪽으로 메모리 시트 삼 단식으로 포함하고 있고요. 이쪽으로 전동 시트 들어가고 핸들 왼쪽으로는 전동 핸들이 이렇게 특이하게 빼놨어요. 희한하게 이렇게 한번 빠지고 이렇게 한번 들어가고, 그리고 이쪽으로 실내 계기판 밝기 조절 그리고 앞에 안개등 포함하고 있고, 사이드 브레이크는 이렇게 풋 파킹 방식 채택해서 사용을 합니다. 왼쪽으로 오토 라이트 포함되어 있고요. 우측으로 오토 레인 센서 포함된 와이퍼 들어가고, 핸들 밑에 쪽으로 리모컨 보통 양옆으로 배치하는데 이 체어맨은 희한하게 이렇게 밑으로 미디어 부분 제어할 수 있는 버튼들까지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원래 스마트 키가 안 들어가요. 근데 전차주분이 여기 보시면 키는 이렇게 사제 키로 변경을 해 놓은 상태고요. 보시면 이렇게 사제로 버튼 시동이 장착이 되어 있어서 약간 신형의 감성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위쪽으로 하이패스 기능 포함된 이씨엠 기능 포함된 룸미러 들어가고요. 체어맨에 썬루프 들어간 거 많이 보셨나요? 와, 썬루프가 순정으로 이렇게 작동을 잘 하는 모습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하이패스 뒤쪽으로는 이렇게 투 채널 블랙박스 자리 잡고 있고요. 밑에 쪽으로 아날로그 시계 들어가고요. 밑으로 내려오면 뒷좌석 열선 사용할 수 있는 버튼, 그리고 사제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 밑으로 풀 오토 공조기 확인해 주시면서 오픈을 눌러야 열리는 거. 오픈 하면 이걸 재떨이로 쓰나? 이거 아무튼 수납 공간하고 시거잭 들어가고요. 요거는 이제 문 잠그고 여는 거. 그리고 기어봉 왼쪽으로는 눈길에 조금 더 안전하게 운행할 수 있는 스노우 모드까지 포함을 하고 있고, 여기 보시면 누르게 되면 재떨이가 쭉 올라와서 요거를 이제 컵홀더로 사용을 하죠. 이렇게 운전석하고 조수석 지금 열선 시트가 일, 이, 삼, 사, 오 단, 여기도 마찬가지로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다 오 단씩 포함하고 있습니다.
요 정도 보시면 이제 옵션 다 설명드린 것 같고요. 실키로수 한번 보여드릴게요. 현재 토탈 키로수 십오만 삼천육십팔 킬로미터, 현재 토탈 약 십오만 킬로미터대를 아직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일 년에 약 만 오천 킬로미터, 얘가 십일 년식이기 때문에 연도수로 딱 십 년 지났죠. 그래서 일 년에 약 만 오천 킬로미터밖에 주행을 못하고 들어온 차량이라 보통 요런 이제 대형 세단급들은 주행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연비가 좋은 차량이 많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기-, 주행거리가 좀 더 짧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마지막으로 이 열 넘어가서 마저 검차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체어맨 차량 뒷좌석 탑승 한번 해봤고요. 뒤에는 뭐 크게 별건 없어요. 얘가 완전 플래그십에 이렇게 포커스 맞춘 차는 아닌 것 같아요. 여기 일단 워크인 시트는 이렇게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이쪽으로 송풍구, 그리고 밑으로 이제 컵홀더 이렇게 들어가고요. 그리고 여기에 시거잭이 희한하게 열어봐 주세요. 희한하게 이렇게 시거잭이 양쪽으로 또 들어갑니다. <clears throat> 네, 뒷좌석 옵션은 요 정도 말씀드리면 사실 뒤에는 거의 옵션이 없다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일단 뒤에 온 목적은 이제 공간성하고 시트 상태인데, 여기 보시면 어우 쿠션감이 그냥 다 살아 있습니다. 빵빵하고 여기 체어맨 H라고 이렇게 또 로고 바느질이 이렇게 돼 있고요. 그리고 공간성도 아, 위에는 사실 그렇게 막 크다라고 말씀 못 드리고 한 요 정도 공간 나오고요. 무릎 공간은 하나 반 정도, 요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엔진 소음 들려드리고 리뷰 마치도록 할게요. 네, 체어맨 H 차량 지금 엔진룸 한번 열어봤고요. 굉장히 정숙한 엔진 소음 들려오고 있어요. 지금 현재 엔진 부조는 없고요. 엔진 떨림은 그냥 여느 차랑 크게 별반 다를 게 없이 굉장히 잔잔한 진동을 보여주고 있고, 엔진 소음 또한 굉장히 정숙합니다. 들려드릴게요. 요 정도 엔진 소음이고요. 엔진룸 닫고 들려드리면 요 정도의 굉장히 정숙한 가솔린 육 기통의 엔진 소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네, 오늘 저랑 같이 리뷰해본 차량 쌍용사의 체어맨 H 마지막으로 출시된 모델 같이 리뷰 한번 해봤고요. 외관상 그리고 실내 금액 대비해서 봤을 때 차량 어, 정말 감안하고 볼 부분들밖에 없지 크게 신경 쓸 부분이 없는 차량이 아니었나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차량 판매 금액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이백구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고요. 해당 차량에 대한 추가 문의사항이나 구매 문의는 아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체어맨 H 마지막 모델 오백 에스 차량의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저희가 추가적으로 봐드리는 업무는 영상으로 차량 다 봤으니 오지 않겠다, 비대면 탁송거래 전액 할부 구매 가능하시고요. 대차 거래 및 폐차 대행 업무까지 같이 봐드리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마이웨이중고차 유부장이었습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십시오.